네, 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자, 우리가 앞 시간에 인간에게는 영혼과 육체가 있다고 말했죠. 그럼 또 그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그럼 그 영혼은 어디서 왔는가? 육체라는 것은 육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셨다. 그건 알겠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육체에 코에다가 후 하고 생기를 불어줬는데 그 생기는 도대체 어디서 온 건가? 어디서 왔다고 생각합니까? 육체는 하나님이 흙으로 빚으셨는데 그 생기, 그 영혼은 도대체 어디서 왔는가? 이러한 또 질문이 생길 수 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오늘 배우려고 합니다. 그 영혼이 어디에서 왔느냐라는 그러한 질문에 있어서 선제설이 있어요. 선제설. 그 선제설은 뭐냐면 사람의 영혼이 육체를 입고 세상에 오기 전에 있었다고 주장한다. 자, 그래서 사람의 영혼이라는 것, 육체는 하나님이 만드셨다라고 인정을 하는데 그 영혼은 육체를 입고 세상에 오기 전에 이미 존재하고 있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 가끔씩 그러잖아요. 뭐 영혼이 막 떠돈다. 영혼이 떠돈다. 그래가지고 육체는 썩어 무덤에 있지만 영혼은 떠돌고 다닌다. 이 땅에 영혼들이 막 떠돌고 다니다가 육체 속에 쏙 하고 들어갔다. 이렇게 이게 바로 선제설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신 다음에 생기를 후 불어넣으실 때 그 떠돌던 육체가, 아, 영혼이 쏙 하고 들어갔다. 그래서 사람의 영혼이 육체를 입고 세상에 오기 전에서부터 이미 있었다라고 말한 게 바로 선, 아, 선자죠. 그래서 있었다, 선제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날 거의 환영을 받지 못하고 있죠. 학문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된다 해서요. 두 번째로 뭐냐면 유전설입니다. 유전설. 인간의 육체와 마찬가지로 영혼을 그들의 부모에게서 유전받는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자, 우리의 인간의 육체가 처음에 하나님이 만드실 때는 하나님 만드실 때는 흙으로 만드셨지만 그 다음부터 인간의 몸은 유전자에 의해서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육체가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영혼도 그렇게 된다 이 말이죠. 영혼도 인간이 태어날 때 부모에게서 육체를 받고 태어나듯이 영혼도 부모에게서 유전받는다고 생각합니다. 유전받는다. 그래서 육체와 영혼이 같이 부모에게서 유전받아서 태어난다고 주장을 하는 게 유전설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말하면 영혼의 창조자가 누가 됩니까? 부모가 되는 거예요. 부모가.
그리고 예수님의 무지, 무죄성, 예수님의 무죄성을 위태롭게 만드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물론 성령으로 잉태하셨어요. 성령으로 잉태하셨는데, 근데 하여튼 뭐 마리아의 몸에서 났잖아요. 동정녀 마리아긴 하지만, 그러면 예수님이 태어날 때에 예수님께서 그 부모로부터 영혼과 육체를 다 같이 이어받았다면 예수님의 무죄성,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좀 위태롭게 만들 수 있는 학설이 될 수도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이 유전설은 육체와 똑같이 영혼도 부모에게 유전으로 내려온다. 유전으로. 이렇게 보는 주장이고, 창조설은 뭐냐면 육체와 마찬가지로 영혼도 하나님이 창조했다고 보는 거죠. 하나님이 창조했다고. 그래서 육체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생기를 후 불어넣으실 때 그 생기 역시 하나님이 창조하신 존재다 이 말이죠. 이게 보통 우리가 보는 개혁주의의 보편적인 견해입니다. 그래서 육체는 하나님이 만드셨다고 보는데 영혼은 그럼 어디서 왔느냐? 원래 떠도는 것이 들어갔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만드셨느냐? 아니면 그냥 유전적으로 그냥 내려오는 거냐? 유전이 결합해서 되는 거냐? 영, 육체나 영혼이나 다 하나님 만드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흙도 몸도 영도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존재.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존재다 이 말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구 절, 또 우리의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육신의 아버지가 하나님 될 뿐만 아니라 영의 아버지도 되세요. 그래서 육신만 하나님 만드신 게 아니라 영도 하나님 만드셔서 육신의 아버지도 되시고 영의 아버지도 되신다 이 말이죠. 자, 영혼의 기원에 대해서 우리가 봤고, 또 하나 주제를 하나 더 보려고 하는데 시간이 남아서요. 이건 뭐냐면 행위계약, 행위계약, 행위계약. 우리가 하나님과의 계약이 두 개가 있습니다. 계약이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과의 약속이죠. 약속. 그런데 은혜 계약이 있고 행위 계약이 있어요. 하나님과 인간이 서로 계약을 맺었습니다. 계약을. 어떤 계약을 맺었느냐? 계약의 당사자는 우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과 인류의 대표자인 아담과 서로 계약했죠. 약속을 했어요. 우리가 집을 사면 뭐 계약서를 쓰잖아요.
하나님과 사람이 서로 약속을 했는데 그게 계약이에요. 행위계약인데, 즉 그 계약 당사자는 누구냐? 하나님과 아담이 계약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계약을 했느냐, 어떤 약속을 했느냐? 생명을 담보로 한 약속이죠. 생명을 담보. 즉 네가 이 계약을 지키면 너는 영원히 살 것이고, 네가 이 계약을 지키지 않으면 정녕 죽으리라. 창세기에 있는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네가 이 길 지키면 넌 영원히 살 것이고, 어? 죽지 않고, 그리고 모든 걸 다스리며 영원히 살 것이고, 이거 모든 걸 누리겠지만 네가 이것을 지키지 아니하면 너는 죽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게 하나님과 인류의 대표자인 아담과의 계약이었습니다. 계약. 그래서 계약 조건은 뭐냐? 그럼 뭘, 뭘 계약 조건으로 걸었느냐? 절대 순종이죠. 절대 순종. 절대 순종. 그 중에 하나가 뭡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절대 먹지 말라는 거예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아는 열매를 절대 먹지 말라. 이게 순종이니까 이걸 하지 않으면 계약을 지킨 거예요. 이걸 하면 계약을 안 지키는 거고. 어떻게 보면은 쉽죠. 그렇죠? 많은 것, 많은 과실을 다 먹어도 좋다. 그런데 하나만 딱 먹지 말라. 그게 뭐냐? 동산 중앙에 있는 열매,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지 말아라. 네. 그런데 굉장히 어렵게 된 이유가 뭐냐면 욕심이 생기니까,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심이 생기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보이고 안 먹으면 먹고 싶다 먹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든 거예요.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심, 죄가 들어가니까 쉬운 것도 어려운 걸로 느끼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약 조건으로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지 말라. 절대적으로 순종하라. 이 따먹지 않는다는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고, 하나님을 섬기는 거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대신 계약의 형벌은 뭐냐? 이걸 안 지켰을 때 형벌은 뭐냐? 육체적, 영적 죽음이에요. 육체적. 육체만 죽은 게 아니라 영적으로도 죽는 거예요. 그리고 계약의 상징으로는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고, 계약의 상징으로 동산 중앙에 있는 음, 생명나무. 그래서 이것이 바로 행위계약입니다. 행위계약. 계약은 누구와 누구와 맺었냐? 아, 주권자이신 하나님과 인류의 대표자인 아담이 계약 당사자이고, 무엇을? 생명을 담보로 해서, 생명을 담보로 해서 이것을 먹으면 죽는다는 거죠. 육적으로 영적으로 죽는다는 거예요.
안 지키면, 지키면 영원히 살 거고. 계약의 조건은 뭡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상징적으로 먹지 않는 것이 계약의 조건이었어요. 네, 알미니안주의자들, 알미니안주의자들 나중에 나옵니다만은, 알미니안주의자들은 행위 계약이 완전히 폐기되었다고 주장한다. 네, 행위 계약. 이러한 행위 계약은 이제 완전히 폐기되었다고 주장하는데, 그러나 개혁파들은 아직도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에게는 유효하게 이 행위 계약이 존재한다고 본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행위계약이 아닌 은혜계약인데, 그러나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이 행위계약이 아직도 유효하다고 말하죠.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어떤, 어떤 그 요청, 그것에 대해서는 불순종, 그게 적용이 되지만, 은혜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하나님 말씀대로 다 못 살아도, 못 살아도 그 계약이 파괴되지 않는 은혜 계약의 아래에 있다 이 말이죠. 알미니안주의자들은 이런 행위 계약이 다 믿는 자나 안 믿는 자가 다 파괴되었다고 쓸데없는 것이라고 말하지만, 개혁주의자들은 믿는 자에게는 적용되지 않지만 안 믿는 자에게는 지금도 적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어려운 말을 했는데, 하나님과 인간이 약속했다. 어떤 약속이냐? 생명을 담보로 해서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아는 열매를 따먹지 말라. 아, 따먹으면 죽게 될 거고, 안 따먹으면 영원히 하나님 안에서 살게 될 거다. 근데 이거는 하나님과의 약속이에요. 최소한의 인간이 지켜야 할 약속. 이 약속을 지키는 동안 하나님을 섬기는 거죠. 오늘은 영혼의 기원과, 아, 하나 더 첨가해서 보면 시간이 남아서 행위계약에 대해서 어, 보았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